국세청에서 이제 이천이십 년 일월경에 꼬마빌딩, 단독주택이나 이렇게 시가를 알 수 없어서 기준 시가에 따라 신고하는 부동산에 대해서는 감정평가를 실시해서 상속 증여재산의 가액을 산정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. 이게 뭐 위법하냐 위법하지 않느냐 이런 논란이 있는데, 과세관청에서 이천이십삼 년 칠월경에 십억 원 이상 차이의 비율이 십 퍼센트 이상 나는 경우에는 감정평가 대상을 선정할 수 있다는 기준을 공개했습니다. 그렇다면 이제 예측 가능성이라고 하는데요. 우리가 어떤 법률적 이슈가 있을 때 납세자나 어떤 주체가 되는 사람들이 예측을 할 수 있느냐가 문제가 되는데, 이걸로 인해서 어떤 것이 이 대상이 되는지 예측 가능성이 확대가 됐다는 겁니다. 뭐 어느 정도 이제 내가 이렇게 필요한 절차가 필요하겠구나라고 예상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됐는데요. 그래서 결국 이렇게 됨으로써 어느 정도 이제 과세관청에 사는 것이 좀 타당하다라고 보는 입장이 좀 확대가 된 것 같습니다. 물론 뭐 여기에는 불만도 당연히 있는 그런 상황이겠지만 아무래도 이런 부분들이 좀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고요. 절차가 어떻게 되는지 좀 궁금하실 수 있는데 뭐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과세관청에 감정평가를 신청하는 방법, 그리고 스스로 감정평가를 진행하시는 방법이 있는데요. 각 장단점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좀 어떤 방법이 좋을지 좀 생각하셔서 결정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세금 부분은 저희가 항상 변호사로서 많은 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게 정당한 세금을 내는 것이 가장 좋다라고 얘기를 드립니다. 정당하고 타당한 세금을 내면 아무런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다만 뭐 이제 내가 너무 많은 과다한 세금을 낼 필요도 당연히 없고요. 과소한 세금을 내서도 안 됩니다. 그러므로 뭐 여러 가지 절차를 참고하시고 또 문의가 있는 경우에는 과세관청에 문의를 하시면은 대부분의 사항을 안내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. 이렇게 해서 좀 세금 부분에 대해서 이슈가 생기면 굉장히 곤란하기 때문에 항상 사전에 먼저 체크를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